안녕하세요. 미라KK 살림방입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밖에는 눈이 펑펑 내리고 있네요. 지금 저희 집 베란다 안에 실내 온도는 11도네요. 그런데 제가 다육이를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밖에는 눈이 펑펑 내리고 있고요. 베란다 안에 온도는 11도예요. 그런데 제가 이 다육이를 심어도 되는지 지금 걱정이 되는데 이미 심으려고 다 버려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지난번 고급지고 멋진 도자기 다육이 그릇을 함께 보았는데요. 그 그릇들을 빛나게 해줄 다육이 아이들을 심어보려고 해요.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. 다육이 몇 아이들을 데려왔는데요. 이 아이들은 값이 비싼 아이들이 아니라 저렴한 아이들 데려왔어요. 며칠 전 다육이 화원에 갔었는데요. 화원 주인님이 너무 반가워하시는 거예요. 오늘 손님이 한 명도 오지 않았는데 제가 처음 손님이라면서 너무나 반가워하시더라고요. 코로나 때문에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어져서 걱정이 많다고 하시네요. 아무튼 우리 모두 힘을 합해서 코로나를 이겨내고 다시 활기찬 하루하루를 맞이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구입해온 아이들은요, 요 아이들인데요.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. 요 아이는요, 핑크 샴페인이라고 하는 아이예요. 핑크 샴페인이라고 하는 아이. 또 요 아이는 홍매화예요. 홍매화. 또 요 아이는 보이시나요? 이 아이는 청바이오라고 하는 아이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알란타라고 하는 아이네요. 그런데 자구가 많이 많이 생겨가지고 풍성하게 너무 예뻐가지고 데려왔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바이온 레퀸이라고 하는 건데요. 얘도 이 자구가 합식이 아니고 자구로 이렇게 자란 아이예요. 그래서 튼튼하고 예뻐서 데려왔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이 약간 한쪽이 예쁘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잘 이렇게 키워보려고 데려왔는데요. 수루반이라고 하는 아이예요. 근데 이렇게 잎장이 두껍고 또 하얀 분이 있는 그런 아이예요. 근데 예쁜데 한쪽 잎장이 조금 예쁘지 않은데 그래도 데려왔어요. 제가 잘 키워보려고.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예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도자기 다육이 그릇에 이 아이들을 심어보려고 해요. 자, 심는 거 함께 보여드릴게요. 네, 제가 지난번에 봄에 이제 다육이 가지고 있던 다육이들 분갈이도 하고 또 데려온 아이들 이렇게 심으려고 흙을 배합해 놓은 게 있어요. 이 흙은 어떤 흙들을 배합해 놨는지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다시 배합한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여기다 섞을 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계란 껍질 말려서 갈아 놓은 거. 이 계란 껍질은 왜 넣는지 지난 영상에 제가 설명해 놨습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. 이게 조금 제가 이렇게 넣고 네, 핑크 샴페인 먼저 심어 볼게요. 자, 다육이 꺼내는 거 다 아시죠? 이렇게 풀분에 있는 거를 꺼내서 다육이에 붙은 흙들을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살살 살살 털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잎에 붙은 이 마른 잎장들, 이 아이들도 이렇게 좀 제거해 주시고, 네, 아주 목대가 튼튼한 아이네요. 근데 그 화원의 사장님이 이렇게 좋은 아이들을 너무나 저렴한 가격에 주셨어요. 이 아이가 얼마인 줄 아세요? 2,000원이에요. 네, 이렇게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자, 이렇게 살살 이렇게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뿌리가 아주 좋으네요. 네, 이렇게 비워놓고, 그 다음에 바이올렛 퀸, 이름이 헷갈리면 안 되니까, 네, 바이올렛 퀸도 이렇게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이 끝에 여기를 꽉 누르면 싹 다 빠져요. 네, 이렇게. 네, 이 아이도 몸이 세 개인데 합식이 아니고, 네, 이렇게 한 몸이네요. 이렇게 묵은 마른 잎장들 이렇게 좀 다 떼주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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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. 바이올렛 퀸 하고, 그 다음에 청바이오. 네. 청바이오 이 아이도 목대가 아주 좋고 잎장도 아주 튼실한 그런 아이네요. 네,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원래 몸에 붙었던 흙들을 좀 이렇게 살살 잘 털어내 주세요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알란타, 이 아이도 한 몸, 합식이 아니고 이 아이도 한 몸이네요. 튼튼한 한 몸이에요. 이렇게 튼튼한 아이의 한 몸인데, 사장님이 그날 너무 저한테 저렴하게 막 이렇게 주셨어요. 이 아이도 2,000원 줬습니다. 네, 이렇게 목대가 아주 좋은, 이게 자구가 생겨서 이렇게 자란 아이예요. 알란타.
얘는 수루바니. 이 아이는 잎장이 조금 한쪽이 안 예쁜데, 제가 좀 예뻐가지고 데려와서 잘 키워보려고 데려왔어요. 근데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잘 커줄지. 한번 아무튼 정성을 다해서 잘 키워봐야겠어요. 어우, 묵은 이 마른 잎장이 굉장히 많네요. 굉장히 묵은둥이 같아요. 잎이 다치지 않도록. 뿌리가 아주 얘는 대단하네요. 이런 잎장. 네. 네. 이렇게 먼저 손질을 했습니다. 수루바니. 그 다음에 홍매화도 이렇게 한 몸에서 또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하나 또 잘 나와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. 물을 오랫동안 안 줘가지고 흙에서 막 먼지가 풀풀 나요. 네. 홍매화 이렇게 자구도 예쁘게 나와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제 이곳에 이 아이를 심어보려고 해요. 핑크 샴페인. 여기 딱 맞을 것 같아요. 이 아이가. 자, 한번 심어볼게요. 먼저 이 화분 이 밑에 물 구멍에 이 망을 이렇게 해서 흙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요 마사 밑에다가 약간만 깔아주세요. 깔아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제조해 놓은 흙을 장에 넣으시고, 그 다음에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살짝 위에 올려놔 주세요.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. 네. 이렇게 이렇게 너무 흙을 이게 막 위에 꼭대기까지 차지 않게 이렇게 심어주세요. 해주세요. 이렇게 탈탈 털면 이렇게 몇 번 쳐주면 이 뿌리가 이렇게 자리를 잡게 돼요. 그리고 이 위에 이렇게 마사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. 네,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제 제가 계속 또 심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아이들을 이제 다 심어봤습니다. 고급진 이 자연에 가까운 이 다육이 그릇에 아이들을 심어 놓으니까 더 품격 있고 고급지지 않나요? 요 아이들은 다 2,000원씩 산 아이들이에요. 그런데 너무 멋지죠? 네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도자기 처음 만들러 다닐 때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맨 처음 이 다육이 그릇부터 <laughs> 만들었던 거예요. 네, 이곳에 제가 또 이렇게 새로 심어봤고, 이 아이는 그냥 집에 있던 다육이 그릇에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너무 고급지고 예쁘죠? 이렇게 눈 오는 추운 날 아이들 집을 옮겨줘 가지고 약간 불안해서 이렇게 지금 거실에다가 옮겨놨어요. 온도가 좀 올라가면 이제 또 밖으로 베란다로 내놔서 자기 집 자리를 잡아주고 또 물도 좀 주고 이러면서 잘 키워봐야겠어요. 오늘도 저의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돈 안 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꼭 만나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